21절 함께 읽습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자, 우리 오전에 봤던 그 선교지 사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배 현장 보여주십시오. 제가 자세히 보니까 저기가 오코팅 꿈의 교회가 아니라 새로 지은, 바깥은 아직 마무리가 안 됐지만 안에 내부는 완전 마무리되어진 그 핫들 꿈의 교회입니다. 보니까 훨씬 길어요. 훨씬 길고 저 앞 강대상 쪽에 확대해 보니까 드럼이 새 드럼입니다. 꿈의 교회 드럼이 아니라 새로 갖다 놨 드럼이고 위에 천장에도 조명이 다르고 선풍기 있지 않습니까? 선풍기도 훨씬 더 좋은 환경으로 이렇게 건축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들으시고 아직 외부에는 완전히 마감 안 됐지만 안에는 완공되어져서 하나님께 어저께 첫 예배가 올려드려졌습니다. 저기에 핫들 꿈의 교회가 태어난 생일이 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셔서 또 다른 교회가 지금 보면 이 캄보디아가 여기 있으면 북쪽에 오코팅이 있거든요. 핫들 꿈이가 여기 있습니다. 요쪽이 프놈펜이 있습니다. 가운데 빈 지역이 있습니다. 요 빈 지역에 한 교회 한 두세 개는 더 세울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지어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 이제는 누가 지어야 됩니까? 저 교회에서 지어야 돼. 저 교회에서 성도들이 헌신해서, 성도들이 또 충성해서 자기 나라에 자기 교회, 자기 우리 한국 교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 그렇게 부흥, 한국 교회 성도들이 헌신해서 이렇게 발전됐던 것처럼 저 캄보디아도 우리가 첫 물꼬를 터줬지만 그 다음 2차, 3차, 4차 교회들은 그 캄보디아 성도들이 헌신해서 세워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바울의 옥중 심정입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어떤 심정이었는지, 지금까지 어떻습니까? 자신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물질로 여러 가지 물심양면으로 도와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 대한 감사와 또 위로와 격려가 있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위로하고 격려했습니까? 나는 지금 이 감옥에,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지만 복음은 쉬지 않고 일하신다. 복음의 능력이 있어서 내가 가만히 보니까 나는 여기 있지만 이 감옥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에 그들에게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내가 감옥에 들어오지 않고서는 만날 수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달하게 해주셨다. 그리고 바깥에서는 어떻습니까? 감옥에 갇혀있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성도들이 어떻습니까? 위축되거나 뒤로 물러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담대하게 나도 죽으면 죽으리라, 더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힘있게 전파했다는 겁니다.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바울을 시기했던 사람들, 좋은 의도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을 시기해서 바울보다 더 뛰어나게 탁월하게 뭔가 하려고 시기심으로 복음을 전파했던, 어찌 되어졌던 이러던 저러던 복음이 계속 바깥에서 안쪽에서 바깥에서 전파되어지고 있다. 이것을 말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 위로 안 받고 또 새 힘을 얻어서 계속 그 복음을 전하는 또 신앙생활 잘 해나가라는 바울의 위로와 격려 얘기했습니다. 이제는 보니까 19절에 내가 아는 게 하나가 있다. 나는 알아요. 무엇을 안다는 겁니까? 자, 19절 볼게요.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이것은 뭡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로마 감옥에 지금 갇혀있는 이겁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이것이 뭐가 된답니까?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는 비록 이 현실적으로 감옥에 갇혀있는 신세지만 오히려 이것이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것이다. 여기 구원은 무슨 의미일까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감옥에 갇혀 있는데 구원이 뭡니까? 감옥에서 풀려나는 거지 않습니까? 감옥에 풀려나서 자유롭게 되는 거. 바울이 감옥에서 풀려나면 뭐 하겠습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로 달려가겠죠. 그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간증을 또 외치며 자랑하며 또 함께 복음을 전하는 삶을 또 살아가게 될 겁니다. 또 하나는 어떻습니까? 최종적인 구원입니다. 마지막 최종적 종말론적 구원입니다. 내가 감옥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여기서 석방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구원에 대한 확실히 나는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여기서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뭡니까? 첫 번째는 너희의 간구와입니다. 너희의 간구. 내가 이런 구원에 대한 이 로마 감옥에서 석방될 것, 그리고 최종적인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은 첫 번째가 너희의 간구다. 너희의 간구는 뭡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향해서 하는 기도라는 겁니다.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들이 바울을 위해서 뭐 헌금도 합니다. 돕는 사람도 붙여줬습니다. 동시에 뭘 하고 있을까요? 모일 때마다 뭐 했겠습니까? 기도했겠죠. 하나님의 종 바울을 좀 저 감옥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아직도 할 일이 많습니다. 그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기까지 하나님 그 감옥에서 건져 주셔서 복음의 사역을 계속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계속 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너희의 간구입니다. 자, 봐보십시오. 바울이 지금 내가 이 로마 감옥에서 석방되어져서 다시금 복음 사역을 할 수 있다라고 확신을 갖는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너희의 간구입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에 보면요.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바깥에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뭐 하는 겁니까? 기도를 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사도 베드로 좀 구원해 주세요.
이제 초대교회가 생겨져서 복음이 힘있게 막 지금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데 지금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저 사도 베드로 하나님의 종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랬더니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그 옥문을 흔들어 깨부수시고 베드로를 건져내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는 것과 베드로의 구원 사이에 뭐가 있는 겁니까? 성도들의 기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기도에는요, 이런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인 저와 성도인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고 기도하는 이 기도에는요, 강력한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두 개 중에 하나를 딱 했습니다. 두 개 중에 하나. 그게 뭐라고요? 성도들의 기도. 그래서 바울은요, 이 성도들의 기도에 강력한 능력이 있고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고 기적을 베푸신다는 것을 알고는요, 서신서 곳곳마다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형제들아 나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한다. 너희도 우리를 간구함으로 도우라. 그러니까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그 핵심적인 그 원동력이 뭡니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라는 겁니다. 바울이 위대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보면 볼수록 바울은 그냥 평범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도들은, 수많은 성도들이 바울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바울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역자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바울에게 있어서 사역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성도들이 사역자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게 뭐겠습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사역자에게 필요한 건 많지요. 건강도 필요하고요. 물질도 필요하고요. 뭐 돕는 여러 가지 것들도 필요합니다. 그것 중에서 최고로 강력한 게 뭡니까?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바울은 정말 알았습니다. 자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자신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걸 너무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만나는 교회마다 성도들을 향해 저를 위해 좀 기도해 주십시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새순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강단에 저를 세우신 하나님은요, 저를 통해 하나님 말씀이 흘러가게 하시고 저를 통해 하나님의 생각이 내 이 성령의 감동을 통해 입을 통해 나오게 하시고, 그러려면 어떻습니까? 그 일이 정확하게 제대로 진행되려면 어떻습니까? 제가 하나님을 향해 활짝 열려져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을 정확하게 깨달아 알아야 되고 또 깨달아 아는 것을 사람 눈치 안 보고 담대하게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새순교회가 부흥할 줄 믿습니다. 그 일이 일어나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만 되는 겁니다. 연약한 부분이 보입니까? 약한 점이 보입니까? 그 부분 붙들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게 결국 누구를 위한 겁니까? 새순교회를 위하는 것이고 여러분 자신을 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런 말합니다. 사역자를 위한 성도들의 기도는 기적을 일으킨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저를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우리 새순교회를 붙드시고 역사하셔서 새 일을 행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펼쳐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가 뭡니까? 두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 여기서 도우심의 의미는 정확하게 이겁니다. 우리 그냥 도와준다 하면 도와준다 다 같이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여기 도우심, 힘을 주다, 준비시키다, 그리고 도움을 주되 어떻습니까? 매우 힘을 얻도록 도와준다는 겁니다. 우리 도움에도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적당히 도와주는 게 있습니다. 도와주는 척하는 것도 있습니다. 도와주는 체하고 도와주는 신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돕기는 하지만 그냥 대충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은 어디까지 도와주십니까? 실제적으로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충분하게 도와주십니다. 완전하게 도와주십니다. 넘치도록 도와주십니다. 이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성령님을 보내셔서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시는데 사람은 능력도 없고 또 마음도 없습니다. 그냥 대충 도와주고 하는 척만 하고 그냥 신용만 하고 체념치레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완전하게 도와주십니다. 내가 새 힘을 얻도록 도와주십니다. 일어날 수 있도록, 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오늘 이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우리 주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새 힘을 공급받을 만큼 도우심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일어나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하고 완전한 도우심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바울은 내가 이 로마 감옥에서 석방될 것과 영원한 구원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내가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미 이 두 가지 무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 어떻습니까? 내가 성도가 되어진 순간 내 기도에는 뭐가 있죠? 능력이 있는 겁니다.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외면치 않으십니다. 그 기도를 부끄럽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 말은요, 듣고 응답하시고 반응하시겠다는 겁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 기도 소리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내 마음의 생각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나도 모르는 내 깊은 심령 속에 그 신음소리에 우리 주님은 귀를 기울이고 계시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음으로 부르짖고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셔서 그것을 통해 일해 가시는 것입니다. 요거 이미 장착하고 있죠. 이미 소유하고 있죠. 이미 사용하고 있죠. 또 하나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을 매 순간, 모든 순간, 매 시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성령님은 우리를 완전하게 도우시고 계십니다. 그럼 이제 문제는 뭘까요?
갖고 있는데 갖고 있는 거하고 사용하는 거하고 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릅니다. 소유한 것과 그것을 마음껏 사용하는 것은 다릅니다. 누군가 총을 갖고 있습니다. 적군이 대적들이 막 쳐들어왔습니다. 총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뭡니까? 갖고 있는 총을 꺼내어서 적을 향해서 쏘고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이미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소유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향하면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이 두 가지 강력한 무기를 갖고 있는데 이 갖고 있는 것을 사용하고 있느냐? 소유와 사용은 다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통해 이미 이 두 가지를 소유했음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뭐가 중요합니까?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강력한 성도의 기도를 여러분 마음껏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어떻게 우리가 힘입습니까? 믿는 겁니다. 믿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믿음으로 도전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도우신다. 돌다리 두르지 말고 그냥 성령의 감동이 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냥 믿음으로 도와주실 줄 믿고 가버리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미 소유하고 계신 여러분, 이것을 마음껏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마음껏 사용하면 할수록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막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의 연약한 삶을 통해 더 힘있게 막 나타나는 겁니다. 총을 갖고 있는데 안 써. 사용하지 않아. 그럼 어떻습니까? 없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주신 이 강력한 두 가지 무기 마음껏 사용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 우리 새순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펼쳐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바울이 또 말합니다. 나에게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다. 자, 우리 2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바울이 20절에서 말하는 자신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뭡니까? 여기 간절한 기대는요, 우리 한자 성어에 보면 학수고대라고 있죠. 학이 목을 길게 늘어뜨리고 빼고 막 간절히 기다리는 학수고대. 바울이 학수고대하고 있는 게 뭘까요? 그리고 소망은요, 영원한 미래에 대한 그리스도의 희망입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바 인간의 근거를 해서 내 마음의 소원에 근거를 해서 갖는 그런 희망이나 소망이 아니라 어디에 근거를 둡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붙들고 갖는 소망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하나님 붙들고 갖는 소망을 산소망이라고 합니다. 산소망. 왜 산소망이라고 할까요? 살아서 역사하는 소망이라는 겁니다. 그냥 마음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되길 바래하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붙들고 갖는 소망은요, 그 소망은 살아서 역사하고 이루어지고 구체적으로 역동적으로 능력으로 나타나는 소망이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기대와 소망이 뭐라고요? 내 몸에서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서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든지 아니면 설령 내가 죽는다 손치더라도 그 죽음을 통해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라면 나는 괜찮다라는 겁니다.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어떻습니까? 석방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든지 아니면 석방되지 않고 그냥 내가 순교의 제물이 되어져서 죽는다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살든지 죽든지 내가 어찌 되든지 바울은 지금 생사를 초월했습니다. 오직 바울의 관심사 하나는 뭡니까? 내 몸은 뭡니까? 그냥 육체 껍데기가 아닙니다. 자신의 전 존재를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존귀케 되는 것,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것, 요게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자신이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그렇게 할 거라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죽어서라도 그 죽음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나는 기꺼이 죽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든지 죽든지 이건 나와는 상관없다. 나는 관심이 없다. 나의 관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죠. 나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살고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죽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최대 관심사는 뭡니까? 진짜 여러분 최대 관심사는 뭡니까? 세상 사람들 대부분의 최대 관심사는 뭡니까? 성도의 최대 관심사는요, 반드시 달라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십자가에 아낌없이 내어놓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고 안다면, 그 감격으로 살아간다면 저와 여러분의 최대 관심사는 바로 바울의 최대 관심사와 같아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사나 죽으나 석방되어져서 남아있는 동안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과 손에 손잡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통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께 영광을, 그리고 내가 석방되지 못하고 여기서 그냥 순교의 제물로 죽는다 하더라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으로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담대한 힘을 얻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까? 바울이 아마 순교당했다라면 그 순교당하는 그 광경을 목격하면서 성도들이 어떻겠습니까? 그래 나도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리라. 아마 더 큰 도전과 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사나 죽으나 상관없다. 나에게 오직 나를 통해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에 자신의 궁극적인 목적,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겁니다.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죽는 것도 유익하다. 여러분, 죽음은요, 생명 있는 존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무조건 살기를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무조건 죽는 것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나는 살겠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나는 기꺼이 죽겠다. 이런 의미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죽음이 어떻게 우리에게 유익이 됩니까? 성도들에게 죽음이 어떻게 더 큰 유익이 됩니까? 여기서 유익이라는 것은 더 큰 유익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그리스도와 맺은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은요, 죽음은 그것이 가장 치명적인 형벌이요, 최종적인 심판이요, 멸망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믿음으로 관계를 맺고 있는 성도들에게는요, 죽음도 사실상 더 큰 유익입니다. 한번 봐보십시오. 우리가 죽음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죽음은 무엇하는 관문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언제 실제 천국으로 들어갑니까? 이 육신의 죽음을 통했습니다. 그래서 죽음은 그것이 절망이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천국 문을 열고 들어가는 그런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천국 문 열고 들어가면 누가 계십니까? 우리 주님 계시죠. 우리가 보지 못하고 믿는 그분, 그토록 보고 싶고 손이라도 한번 만져보고 싶고 그 주님의 품에 한번 안겨보고 싶은 그 주님께로 우리가 나아가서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함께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관문이 뭐라고요? 죽음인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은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오히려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할렐루야 하면서 눈을 감고 주님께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23장 43절에 자, 우리 골고다 언덕에서 양쪽에 좌우편에 강도가 있었습니다. 우편 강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게 육체적으로 주님과 함께 할 수, 그것도 잠시입니까? 영원토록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사실 바울은 우리 중에는 뭐 천국 실질적으로 삼층천에 올라가서 천국을 본 사람 없습니다. 가끔 있기는 한데 그 진짜인가 어쩐지는 잘 모르죠. 근데 바울은요, 실제로 들림을 받아서 내가 뭐 꿈인지 살아서든지 죽었든지 모르겠지만 가서 보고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의 이 모습하고 천국에서의 모습하고 어떻게 비교 자체가 안 되겠죠. 바울은 할 수만 있다라면 그냥 빨리 육신 장막 벗어버리고 천국 가고 싶었을 겁니다. 다만 사명이 있어서 사역이 있어서 그냥 살아가는 것뿐이지. 바울은 그리고 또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거룩하라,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 장례 예식 때 보면 자주 사용되어지는, 자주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 절망하고 몸부림치는데 성도들은 그 죽음 앞에서 뭐라고 말해요? 죽음이 오히려 복이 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하다. 진실로 그렇다. 아멘이다. 뭐라고요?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쉰다. 이 쉼은 영원한 쉼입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 애쓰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그래도 열매가 있나 없나 잘 되나 안 되나 그런 거 다 끝나는 겁니다. 영원한 쉼, 주님 안에서 영원한 쉼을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있어서는요, 죽음은 두려움의 대상, 막 무서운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로 나아가는 관문이요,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그 첫 시작이기에 두려움이 아니라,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생사를 초월한 사도 바울과 같은 삶을 저와 여러분도 이미 준비 세팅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그 길로 걸어가기만 하면 얼마든지 넉넉히 걸어갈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이 생사를 초월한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사실상 따져보십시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하고 죽음 너머에 있는 복하고 비교가 됩니까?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복 뭐가 있습니까? 비교해 보십시오. 여기서 누리는 것들은 제한적입니다. 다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못 갖고 갑니다. 여기서 이 천국문의 필터링을 통과할 때 이 땅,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모두 10원짜리 하나 통과 못하면 다 걸러집니다. 다 걸러져. 근데 이 통과하고 이후에 주어지는 이 복은 어떻습니까? 그게 진짜입니다. 육신을 잃고 살아가면서 받는 복은요, 뭐겠습니까? 그림자입니다. 그림자. 유한하고 잠시 잠깐이고, 그러나 죽음을 통과하고 난 이후에 받는 복은요, 그게 실체고요, 그게 진짜입니다. 여러분, 그림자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진짜를 바라보시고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궁극적인 목적이 바울의 이 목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울은 지금 어디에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옥중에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만의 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환경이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만의 감옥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당하는 어려움과 고난, 그것이 여러분의 감옥일 수 있습니다. 못 벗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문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해결 못하지 않습니까? 그게 감옥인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요, 바울이나 저나 여러분이나 각자의 감옥 속에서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겁니다.
이 감옥에서 바울의 이 심정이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의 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내가 사는 것이 주를 위한다라면 그렇게 살 것이고, 내 죽는 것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거라면 나는 기꺼이 죽겠다. 이런 사람에게 사단은요 아무것도 못할 겁니다. 무슨 무기를 갖다 대겠습니까? 다 초월해버리는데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 이제 내가 살아도 이 찬양하면서 우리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 이제 내가 살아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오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아멘. 자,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너희의 간구, 성도의 기도라 그랬죠? 자, 이 시간 특별한 시간 갖겠습니다. 여러분 좌우에 짝을 지으십시오. 짝을 지으십시오. 그리고 서로 기도 제목을 한번 나눠보십시오.